친구들 안녕! 여기는 창의팡팡 미술놀이터예요. 저 하니쌤과 함께 재미있는 그림들을 함께 그려볼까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도형들로 그려봐요. 창의 팡팡! 오늘의 주제는 짜잔! 동산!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림들로 동산을 채워볼까요? 그럼 하니쌤이 고른 오늘의 도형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이번에는 사다리꼴로 불을 꺼줄 용감한 소방관 아저씨를 그려볼게요. 먼저 얼굴이 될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여기 모자를 더 그리고 안전제일 이것도 그려주고 여기서 불빛이 나오는 띠도 두르고 있어요. 그리고 불을 끄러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땀도 뻘뻘 흘리고 이제 몸을 그려볼까요? 소방관 아저씨가 물이 나오는 호스를 들고 있어요. 소방관 아저씨 옷도 그려주고 이제 빨갛게 빨간 옷을 입은 소방관 아저씨를 색칠해볼게요. 이렇게 사다리꼴로 소방관도 완성! 이번에는 반쪽짜리 동그라미로 불을 낸 범인을 잡으러 온 경찰차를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자동차처럼 이렇게 앞에도 바퀴가 들어갈 공간을 비워주고 여기도 뒷바퀴가 들어갈 공간을 주고 이렇게 네모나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 위에는 창문을 이렇게 그려주고 뒤에도 창문을 하나 그려줄게요. 반짝반짝. 그리고 경찰차에도 눈을 그려줄까요?
이렇게 그려주고 바퀴도 동그랗게 도너츠처럼 그려줄게요. 차 문도 그려주고 경찰차 마크도 한번 따라 그려볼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이렌도 이렇게 그려줍니다. 경찰차 완성! 이제 한번 색칠해볼까요? 이렇게 반쪽 동그라미로 경찰차가 완성됐습니다. 이번에는 물방울 모양으로 하늘에서 불을 끌 수 있도록 소방헬기를 띄워주도록 할게요. 먼저 이 물방울 모양은 헬기의 프로펠러가 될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물방울 모양으로 이렇게 프로펠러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밑에 둥그렇게 이런 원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헬기의 창문을 아까 경찰차 했을 때랑 똑같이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리고 헬기 배 부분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못을 박아주세요. 꽝꽝. 그리고 헬기 꼬리도 이렇게 해주고 헬기가 무사히 땅에 딱 내려앉을 수 있도록 다리도 이렇게. 이제 한번 색칠을 해볼까요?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소방헬기도 완성! 창이 팡팡! 동산 완성! 짜잔! 친구들 어때요? 얄미운 불씨, 멋있는 소방차, 용감한 소방관 아저씨, 소방차의 친구 경찰차, 화려한 날개를 가진 헬기, 동산이 완성되었죠? 우리 친구들도 생각주머니에서 떠오르는 그림들로 자신만의 동산을 그려보세요. 친구들, 오늘도 그림 그리기 재미있었죠? 그럼 친구들, 미술놀이터에서 또 만나요. 창의 팡팡! 모두 안녕!